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새 많이들 힘드시죠? 날씨도 그렇고 사회적인 문제도 그렇고 어, 많이들 힘드실 거라고 보여집니다. 음, 저는 그 서울 이화여대 근처에서 음, 사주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명동 사주 카페라고, 이대 명동 사주 카페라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음, 지금은 이제 대면 상담보다는 비대면 전화 상담을 많이들 또 원하는 분들도 계셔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은 음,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제 전화번호를 음, 공지를 할게요. 그래서 음, 필요하시면 전화하셔서 전화 상담하시는 걸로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. 답답한 마음에 그냥 삭히지 마시고 전화 상담하시면 훨씬 더 수월해지실 수 있으니까 심리상담 아니면은 사주, 명리, 타로 뭐 궁금하신 것들 음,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. 전화번호 올릴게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